이제 우리가 연화하고 이렇게 수분을 어느 정도 말렸잖아, 그치? 어.
네.
근데 아까 연화할 때 어떻게 했어? 이 부분을 이렇게 모아서 했지.
네.
아까 가마가 이렇게 자- 갈라져 있었잖아.
음.
어? 근데 아까 연화할 때 어떻게 했어? 이 부분 이만큼 잡고 이만큼 잡아가지고 이렇게 내려놨었잖아.
음.
근데 지금 딱 감고 나도 어때? 안 갈라지지.
안 갈라져요.
어. 그래서 연화할 때 그 부분이 되게 중요해.
음, 가마.
그리고 수분은 딱 요 정도. 어. 수분이 너무 많아버리면 제대로 안 펴지고, 음. 너무 많아버리면 저거 저거 너무 말려버리면 건조하고.
음, 음,
근데 지금 딱 그 볼륨 매직을 요만큼만 필 거야.
음.
얘 봐봐봐.
연하, 연하했듯이.
우리 어 근데 거의 보통 우리가 여기가 죽은 사람들이 요렇게 나 있어.
음, 아, 음,
봐봐봐. 요렇게 나 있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딱 섹션 요만큼 잡아야 돼. 요만큼. 어? 요만큼 정확히 잡아갖고 여기는 이렇게 이렇게 한번 당기고 이렇게 해갖고 볼륨 매직으로 피고, 얘는 여기서 받쳐줘야 돼.
음.
이렇게
음.
음,
이렇게 요런 식으로.
음,
그러니까 남자 머리도 재수가 이것도 마찬가지야. 이렇게 보면 우리가 이렇게 해놓으면 어떻게 돼?
쓰러져요.
얘들이 나중에 한 달 지나면 이렇게 돌아가 버리거든.
네, 쓰러져요.
그래서 요런 머리가 오잖아? 그러면 요렇게 말고 내가 남자 머리를 할 때 요렇게 말아.
네.
요렇게.
네.
음,
여기에 지금 이렇게 딱 보면 죽었거든. 여기 나왔고.
음, 음,
그러니까 그게 바- 이 볼륨 매직이나 결 잡아주는 게 그런 거야.
음,
이게 이렇게 딱 있잖아. 그러면 어디 가마가 요런 식이야. 그지? 여기서 떨어지지.
음, 음,
그지? 근데 언니 숱이 겁나 많아.
음,
여기는 이십 밀리미터, 여기는 이십이 밀리미터 들어갈 거야.
음,
뚜껑 이십이. 여기 보면 가마에서 여기 이제 딱 떨어지는 부분이잖아.
음, 음,
그지? 여기. 여기서부터는 그냥 웨이브 넣으면 돼.
음.
이렇게 내려오는 부분. 근데 여기, 여기 가마에 갈라지는 부분, 여기까지는 볼륨 매직으로 깨끗하게 해주는 게 좋아.
아, 네. 아, 음,
요만큼. 여기에는 섹션을 욕심내면 안 돼.
음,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천천히. 씨, 천천히.
음,
끝. 이렇게.
음,
이런 식으로. 응? 그 한 방이면 된다고. 이렇게 딱 봤을 때
음,
방향이 되게 중요하거든.
음, 그치.
얘는 이렇게 떨어진단 말이야. 그랬을 때 이렇게 있잖아.
응, 그럼, 응, 제자리로 쪽으로.
그럼 얘를 한번 이렇게 당겨주면 이렇게. 그럼 어때? 제자리로 왔지. 그러고 여기에서 천천히.
음,
응. 그러면은 수친 거나 뭐나 튕겨져 나오는 부분이 없겠지.
음, 음,
깔끔하잖아. 그지? 여기에서 한 번만 더. 그러니까 딱 두 번만 해주면 되는 거야.
음,
이렇게. 예쁜 씨. 근데 제일 겉에 부분이 제일 중요하잖아. 그지 언니?
음, 음,
윤기나게. 이렇게 한번 당겨줘.
음,
이쪽으로. 한 번 더. 그럼 어때?
음, 제자리로 음, 음,
딱 잡혀있지. 어. 천천히.
음,
다림질 하듯이 튕겨나오는 부분이 없지.
음,
근데 끝을 대체적으로 또 빨리 빼는 경향이 있단 말이야.
음,
어. 근데 얘가 이쁜 씨로 딱 굴러줘야지 얘들이 앵긴다고.
음, 음, 음,
살랑살랑. 이렇게 이쁘게. 응. 요 위에까지 올라가 볼게. 그러니까 딱 감아 있는 부분. 지금 여기 감아 있는 부분 있잖아.
음, 음,
여기에서는 절대 섹션 욕심내면 안 돼.
음,
여기에서 그냥 각도 제자리.
음,
응? 이렇게 당겨줘. 제자리. 이렇게 꺾어. 둥글게.
음, 음,
이거 보통 여기에서 사람들이 일자로 많이 피워놓잖아.
음,
그러면은 납작해 보이잖아. 그치? 그러니까 큰 원을 그리는 거지.
그렇지. 음, 음,
두상이 둥그니까. 그럼 얘가 자라면서도 이쁘다는 거지. 이렇게. 얘 봐봐봐. 쫙 앵기잖아.
그렇지.
어. 그러면 얘가 가면 갈수록 볼륨이 예뻐진단 말이야.
음, 음,
안 갈라지고. 요게 딱 뭐 이 센티미터? 이렇게, 이렇게 꺾어.
음,
수분이 없는 게 아니잖아.
음,
넘치면 안 되고 튕겨져 나오는 부분이 없게.
음, 음,
예? 한 번 더.
음,
어때?
음.
이렇게 올라가면 돼.